세븐틴, 있지, 뭐 슬기 이 중에 네가 좋아하는.
안녕하세요.
오울이입니다.
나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윤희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리미림입니다.
오늘은 편의점 브랜드 음식과 본 브랜드 음식을 비교해서 퀄리티 차이를 알아볼 건데요. 블라인드 테스트로 진행해 볼게요. 안대를 써주세요. 첫 번째는 떡볶이입니다.
전혀 모르겠는데요?
내 쪽에 있는 게 좀 짜지 않아?
달아요, 근데. 좀 단데? 조금 더 매운 것 같아요. 매운맛이 좀 더 올라온다.
인위적인 맛이 강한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인공 조미료 맛이 강하면 내 생각에는 편의점일 것 같아요. 이 왼쪽이 떡의 식감은 좋은 것 같은데 양념 맛이나 순대 질감 같은 거는 저는 오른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음,
약간 밥 비벼 먹고 싶은 맛 오른쪽 거.
맞아요.
뭔가 이게 더 맛이 고급져서 이게 브랜드 같고 이게 편의점 같죠.
음,
1,000원 이상 차이 난다. 저는 편의점을 택하겠다.
저는 1,500원 이상 차이 난다. 이쪽은 조금 더, 아주 조금 더 쫄깃한 게 오늘 만들었기 때문이 아닐까?
그래서 어느 쪽이 편의점 같다고 하신 거예요?
오른쪽.
저는 제 반대쪽에 있는 쪽.
안대를 벗어주세요. 정답은 라니님 쪽이 편의점이고 우리님 쪽이 브랜드입니다.
맞았네요.
맞았어요! 아, 얘가 브랜드네.
맞췄네.
근데 떡한 거보다 느낌이 왔어.
맞췄네.
근데 저는 무조건 브랜드가 더 맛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.
맛있네요. 아, 맞아요. 음.
편의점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조미료에 좀 길들여져 있나?
좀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요.
저 편의점 좀 추천해요. 이거 맛있어요, 진짜.
음. 사실 좀 더 먹고 싶게 생긴 건 브랜드 쪽인 것 같아요.
저도 색깔이 곱고 일단 떡도 큼직큼직하고.
때깔이 고와가지고. 음. 얘는 약간 흐물흐물한 게 전자레인지에 돌이 티가 나. <laughs> 딱 전자레인지에 돌아가다 나온 애 같아, 얘가.
인정, 인정. 이거 순대 봐봐. 이거 순대 봐봐.
안쓰럽게 생겼어. 티가 나.
애가 찌그러들었어.
저희 다음 음식은 뭐죠?
다음은 죽입니다.
전 오히려 밥알 맛은 이게 더 잘 느껴지는데 야채 맛은 이게 더 강한 것 같아요. 근데 야채가 좀 버섯 맛이 제일 강하게 느껴지긴 하거든요. 근데 되게 맛있어요.
저는 죽을 원래 엄청 좋아해요. 식감은 좋은데 고소한 맛보다 진짜 딱 죽 같은 반찬이 필요한 맛?
맞아, 맞아, 맞아. 여기가 더 고소해요. 여기가 브랜드 아닐까 싶은데?
포만감은 얘가 더 많이 될 것 같아요. 얘는 되게 묽어가지고 좀 더 집밥 같은 느낌이 나서 즉석에서 만든 게 아닐까. 그 편의점처럼 이미 가공돼서 나온 식품이 아니라. 그래서 이게 저는 브랜드 체인점에서 만든 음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저도.
편의점 음식이 아니라.
그러니까 맛 차이가 분명히 있긴 있는데 뭐가 편의점이고 브랜드인지 모르겠고 둘 다 맛있어요.
맞아요.
제가 평소에 죽을 많이 먹는데 이건
근데 반찬이랑 먹기 좋은 거는 오른쪽 이 친구가 좀 더 무맛이에요. 이 무맛이 좀 더 반찬이랑 좋지 않을까라는 제 추측이 있어요.
아, 근데 저는 뭔가 그 장조림 고기가 뭔가 더 어울릴 것 같은 얘가 브랜드가 아닐까 싶어요. 딱 그건데 장조림 고기를 부르는 맛?
저는 좀 더 담백한 이 친구가 브랜드가 아닐까 싶어요.
안대를 벗어주세요. 라니님 쪽이 브랜드고 우리님 쪽이 편의점이에요.
예! <laughs>
제 말에 신빙성이 훅 떨어지는데요?
고소한 맛! 네.
저는 호박죽을 많이 먹었거든요.
이게 <laughs> 호박즙 많이 먹어서 그런 걸로.
맞네.
맞췄네.
맞췄네.
아니, 근데 야채도 얘가 더 많이 들어갔네.
네. 얘 뭐 당근밖에 없어.
얘는 당근밖에 없어.
비주얼은 확실히 이게 브랜드네.
맞아요. 이 비주얼이 달라요.
여기 보시면 이게 좀 더 물이 많고 이게 확실히 진짜로 좀 물이 덜하네요.
자, 세 번째는 커피입니다.
헉? 커피요?
커피는 자신 있습니다.
왜죠?
카페 알바한 지 1년 반이 넘었거든요.
아,
아, 나 딱 알겠어.
달라요, 확실히?
나 진짜 딱 알겠어.
이게 카페입니다.
맞아, 샷에다가 우유만 넣은 게 카페라떼로 알고 있는데,
뭐 알바 경력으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카라멜 마끼아또, 뭐 바닐라 라떼, 헤이즐넛 라떼 이런 게 그 향인 시럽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 일반 라떼에 헤이즐넛 시럽, 일반 라떼에 바닐라 시럽. 그래서 만약에 카페 라떼라고만 하면 단맛이 안 나는 게 정상이다.
그니까 저는 이게 안 달고 이게 완전 달아요. 라니님 쪽에 있는 게 브랜드인 것 같고 이게 편의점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확신이 드네요. 단 거는 먹기 싫은 분들이 드시는 게 카페라떼거든요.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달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
안대를 벗어주세요.
과연 내 자존심을 지켜줄 수 있는 것인가?
진짜 흘렸어. 엄청 많이 흘렸어.
맞네.
역시.
<laughs> 역시 이 알바 짬밥 못 버리거든요.
역시. 근데 이거는
확실하죠.
맞아요?
확실하죠.
맞아요?
맞추셨습니다.
역시.
확실하죠.
커피가 음료라서 가장 힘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쉽네.
그니까. 그니까.
이게 맛 차이가 저는 가장 극명했어요.
림 씨는 뭐가 베스트 같으세요?
저는 전죽. 전죽이 베스트. 본죽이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정말 다 따진다면 저는 편의점 가서 죽 사 먹는 게 베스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맛도 그랬고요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가 구분을 못하기도 했고 편의점이 오히려 더 본 제품보다 맛있었기 때문에 죽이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worst는 당연히 제가 카페라떼로 뽑겠습니다.
제가 생각했을 때 베스트는 떡볶이다.
아, 왜죠?
떡볶이는 솔직히 싱거우려면 떡볶이 왜 먹어요?
그쵸. 짜려고 먹는 거죠.
그쵸? 짜려고 먹는 거죠. 더 짜고 자극적인 떡볶이가 더 제 취향이다.
아, 아시죠? 죽고 싶지만 떡볶이 먹고 싶다.
그쵸, 그쵸.
그게 왜 나왔겠어요? 한국인 떡볶이거든요. 아시죠? 그래서 한국인은 떡볶이다.
떡볶이다.
고민한 끝에 고르자면 전 떡볶이.
하림씨 worst가
커피. 너무 그 차이가 많이 난다는 점에서, 차이 때문에 사실 맛은 그렇게 둘 다 뭐 이거 맛있어 맛없어 이러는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차이가 맞아 맞아. 맞아 맞아. 맞아.
따졌을 때 편의점이죠.
가성비를 따졌을 때는 그쵸. 편의점이 그 정해진 가격 안에서 넣을 수 있는 맛은 다 넣었다.
그쵸.
짠맛, 매운맛, 네가 좋아하는 맛 하나쯤 있겠지.
맛 하나쯤 들어가겠지. 맛 하나쯤 있겠지. 우리 중학교 때 엑소 같은.
이수만 이 중에 네가 좋아하는 애는 있겠지.
한 명은 있겠지. 그 엑소 12명 중에 아시죠? 예, 편의점은 엑소다.
<laughs> 그래서 편의점 뭐다? 엑소다.
엑소다. 편의점. 가성비까지 따졌을 때 편의점 추천드립니다. 대학생 돈 아껴야죠.
주변에 다 돈인데 먹는 걸 아껴야죠. 똑같은 거 먹을 수 있다면 싼 거 먹어야죠.
<laughs> 먹는 걸 아껴야지. 그리고 더 진짜 맛 차이가 나는 거에서 더 돈을 쓰자.
그렇죠. 그렇죠.
떡볶이, 뭐 커피 이런 거 말고.
그렇죠.
그렇습니다.
네, 오늘 네, 잘 먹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저희의 의견은. 그렇죠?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최고!
최고.
편의점 최고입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